두 번째 얘기는 뭐냐면요. 오늘 아침에 나온 소식이기도 한데요. 요즘 뭐 비티에스 소속사 원래 하이브 아닙니까? 근데 여기가 그 뉴진스라고 하는 걸그룹 어도, 어도어라고 하는 회사에서 이제 이 걸그룹을 만들었다 그러는데 여기랑 싸웁니다. 싸우고 있는데 싸우면서 감찰을 해봤더니 물론 이제 서로 뭐 경영권 다툼 이런 게 있는 거죠. 근데 싸우면서 확인을 해봤더니 이 뉴진스 회사의 민희진 대표가 주술 경영을 했더라. 이런 얘기가 나와가지고 우리는 또 깜짝 놀랐어요. 놀라게 했어요. 아니 우리 약간 주술 그러면 요즘에 약간 경기 일으키게 되거든요. 근데 <coughs> 무속인 코치를 받았다. 심지어 비티에스 군대 가는 문제까지 이 민희진 대표가 무속인과 의견을 나누더라. 막 이런 얘기가 좀 나옵니다. 도대체 나라가 어떻게 돌아가게 <laughs> 임세은 대변인 이거는 좀 잘 아실 것 같아요.
이거 뭐 저도 이제 이걸 대충 기사만 봤는데, 근데 이런 얘기가 보통은 그냥 이렇게 기사로 나오고 공방이 날 문제가 아니에요.
예, 예. 예, 예.
사실은 그냥 뭐 주술 실제 받든 안 받든 개인 사업자들이 사업 사시는 분들 많이 보거든요.
그렇죠.
근데 그게 뭐 이렇게 드러났다는 것 자체가 이게 그냥 웃고 지나갈 이야기지 이렇게까지 나오는 건 누구 때문이냐. 우리가 좀 주술에 약간 트라우마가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어떤 분들 때문에 이게 뭐 용산 어디를 옮긴 게 또 어디 때문이다. 아니면 뭐 영국 여왕 조문 안 간 게 또 뭐 때문이다. 근데 이런 트라우마가 있었고 실제로 거기에 아무런 해답을 듣지 못했던 그런 우리 국민적인 이런 민감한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사실 이게 이렇게 나올 문제도 아닙니다.
아닌데도 불구하고 이런 얘기가 우리들의 관심을 끄는 것은 이 얘기 나오니까 아우 세상에 이제 뭐 대한민국 전체가 주술, 어, 주술 천국이 됐구나 이런 생각 때문인 거죠, 전 대표.
네. 네. 주술이 지배를 한다. 네.
그래서 이제 천공이 연상이 되고 천공 시켰던 대로 돌아가는 나라가 아니냐 이제 이런 건데, 민희진 씨가 이제 주술에 빠졌다 이렇게 이제 공격을 받으니까 오늘 기자회견도 보니까 참 본인도 당혹스럽겠더라고요.
네.
이게 이제 이게 프레임 아니에요.
<laughs>
이렇게 딱 걸고 넘어가니까 그러면은 뭐 회사 탈취고 말고가 아니고 주술인한테 들어보니까 무속인한테 들어보니까 언젠가 네 회사 삼 년 안에 가져가라.
네.
그러면 네 거 된다.
아.
그러려면 방법이 뭐냐. 뭐 어떻게 투자를 받을 거냐 말 거냐. 야, 근데 싸움의 내용 자체가 너무 치졸해가지고요.
음.
실제로 돈 문제면 돈이다.
아.
돈 문제가 아니면 돈 문제 아니다. 야, 너 밉다 싫다 이렇게 하면 하이브에서 그냥 쫓아내든지 그렇게 해야 되는데, 알고 보니까 이 민희진이라는 사람이 그래 주술에 빠져 있어서 결국은 회사를 말아먹으려고 했다.
그렇죠.
그게 가능해요? 십팔 퍼센트 지분을 가진 사람이 팔십 퍼센트 가지고 있는 하이브 쪽에서 보면 그렇게 할 수 있냐고.
네.
저는 이제 천문학적인 재산을 가지고 있는 엔터테인먼트의 거부들 아니에요? 이렇게 해야 되겠어요? 그렇게 해가 한류를 키워서, 그래서 뉴진스를 키워서 어떻게 해서 가는데 싸움의 수준이나 내용을 보면 정말 치졸하기 짝이 없다. 이거를 언론에서 대서특필하고 오늘 하루 종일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나오는 이유가 이것 때문에 그래요. 저는 사실 이거 듣고 갑자기 딱 연상이 되던데 뭐라고 했냐면 민희진 씨가 내가 그냥 잘 안 풀리니까 얘기라도 들으면 풀릴까 해서 만난 거고 지인인데 지인이다. 그런데 직업이 무속인인 거다. 요거 혹시 기억나십니까? 우리 대통령 취임하고 초창기에
음.
음, 음.
그 참배하러 간 상황에 영부인하고 또 이렇게 뒤에 있던 어떤 여성분하고 관계가 뭐냐 막 이런 얘기 한번 한창 나오면서 그때 당시에 지인이다.
음. 음.
근데 뭐 그분이 뭐다 뭐 이런 얘기 나왔었잖아요. 김종대 평론가님.
네, 아예 기억 나오죠. 뭐 임금 왕자부터 하도 주술로 점철이 돼가지고. 그런데 지금 심각한 문제가 생겼어요.
뭐요?
그 천공 얘기 듣고 뭐 얘기 듣고 용산으로 옮겼는데 정치가 더 안 풀리거든.
아, 네.
그러면은 이 지금까지 그 무속이 잘못됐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이제 정리를 할 때도 됐는데 사태가 엉뚱하게 풀리기 시작해요.
어떻게 해요?
빠뜨린 게 있다는 거예요. 옮길 때.
헉!
용산으로. 그러니까 그건 내가 최재형 목사하고 연구해서 그 유튜브 찍은 건데, 자, 청와대 있을 때 왜 나라가 항상 별난이 있고 정치가 그 대통령이 불행해지냐면 관악산 쪽에서 오는 화기를 못 막아서 항상 별난이 생긴 거라는 거예요.
네. 에? <laughs> 그런 것도 있어요?
그래가지고 사실 조선조 이래로 한양일 때부터 이 저기 각종 그 문화재를 보면 경복궁 앞에 해태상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전부 그 화기를 흡수하는 장치예요.
네. 아.
그리고 남산이 또 그걸 막아줘요. 음. 그래서 이중 삼중 했는데 뚫리면 들어오는 구조였는데 용산으로 갔더니 관악산이 훤히 보이는데 아무것도 막는 게 없는 거야.
네. 화기를?
어.
헉!
이래서 최근에 국정의 난맥을 일군의 무속인들이 이 원인 진단을 그렇게 하고, 그렇게 해서 저 국가 돈을 들여서 그 대통령실 앞에 요 잔디밭 둔덕이 있거든.
네.
거기에다가 모종의 시설을 설치했다는 거죠.
그걸 녹광이라고 얘기하잖아요.
그
봉을, 봉을 박았다는 걸.
오방, 오방, 오봉인가?
콘크리트 하수, 어, 그래서
오방 녹광.
오방.
어.
예.
그래가지고 이거를 이 의혹을 즉 의혹을 그 저 국회의원 통하고 해가지고 국방부 대통령실에 무수히 질문을 넣고 국방부로부터 자료를 받았는데 요 공사만 국방부 소관에서 빠져 있는 거예요.
어, 그래요? 어머.
그래가지고 대통령실 소관이라고 답변이 왔어. 국방부로부터
그러니까 뭘 설치하는, 그, 뭘 박는 그것이?
다섯 개 설치한 공사를.
그게 왜, 왜 빠졌을까?
그래서 대통령실에 질문을 다시 해.
네.
그런데 답변할 수 없다고 왔어.
할 수
대통령실에서는?
답변할 수 없다.
어, 어,
없다.
있기는 있다는 거야.
어, 어, 어.
거기에 이상한 물건이 다섯 개 초대형 어, 시멘트
사실 무근이 아니고.
그러면은,
덩어리예요? 아니면
그러니까 화기를
어,
쇳덩어리예요?
막아주는 뭔가가 박혀 있다는 얘기잖아요, 지금.
아, 그게 이제 오방신이라는 건데, 어,
다섯 개가.
다섯 개가.
오방신이라는 건데,
근데 그거를 국방부가 원래 관할을, 관할했으면 안 했을 텐데 국방부는 관할 못했고 대통령실에서 했고 대통령실은 확인해 줄 수 없다.
어, 없다. 자료 제출 거부.
아,
지금 여기까,
그러니까 그 일을 했다면 이게 말이 돼요, 안 돼요? 지금 무슨 화기를 막는다고
아, 이제 잠깐만 이게 이,
어, 여기까지가 진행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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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대통령실 앞에다가 그래 초대형
아, 이거 진짜 맞, 사실 맞아요?
그러면은, 아니, 그러니까 가서 근접 촬영도 했고 어떤 시설인지는 이제 했는데 공식적 확인만 못 받은 거란 말이에요.
이거 중요한 부분인데 보셨어요? 아,
자, 그러면은 이게 뭐예요? 이게, 이게 주술 경향이 얘기가 나와서 얘긴데, 뭐냐 하면은 이 세계에서 빨리 탈출해가지고 어떤 정상적 공적 시스템을 우리가 회복해야 되는 건데, 문제는 뭐냐 하면은 사태가 너무 커지고 계속 국정이 난맥이 되고 하니까 또 다른 원인을 찾는 게 점점 더
네. 네.
점점.
강화가 돼가지고 이제는 별의별 그 사건까지 다 다.
그러니까 지금 그 잘 안 풀리는 것도 결과적으로는 그러면 아 이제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이렇게 해서 끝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안 풀리는 것도 야 우리가 요걸 빼뜨려서 그래.
어.
이게 전형적으로 그 주술하시는 분들 얘기잖아요.
아니 그게 그래서 저 시설공사는 이태원 참사가 이천이십이 년 시월에 나고 이천이십삼 년 초에 벌어진 일이에요.
네. 헉, 어머나.
그, 그 용산이니까 아무래도 위치도.
그, 어, 어, 그래서 제가 이제 이 말씀드리고자 하는 건 뭐냐 하면은
음.
네.
워낙 집무실 이전이 비정상적으로 되노니까 그 삼월 구일 날 대통령 선거가 있고 삼월 십사일 날 국방부에 저 방빼라고 통보한 거니까
네.
네.
그 오 일 사이에 다 끝나버린 거예요.
음.
쥐도새도 모르게. 그 십사일 날은 인수위 구성도 안 됐을 때입니다. 인수위원장, 인수위원 뭐 이런 거 다 실무진까지 구성 그 전에 끝내버린 거예요.
아니 잠깐만 근데 말이 안 되는 게 지금 일이 잘 안 풀려가지고 오, 뭐 오방인가 다섯 개를 박았다는 게 그러면 요번에 박았다는 거예요?
그게
옛날에 박았다는 거예요?
이십삼 년 초에,
그러면
대통령실 이전하고 나서
작년 초에.
아니 그러면 일이, 일이 잘 풀려야지.
거기에다 박았다는 거예요.
이십삼 년 초부터 지금 일 년이 넘었고 왜 안 되냐?
아니 그래가지고 박았는데 풀리냐고.
왜 안 되냐고.
그걸 왜 나한테 물어? 어, 그거 저 사람들한테 물어봐야지.
그러니까 그러니까 일출봉님께서 지금 사기는 사기로 묻는다 이런 말씀 주셨고요.
아니, 진짜.
데레사님께서는 정말 미치겠다 주술공화국 하지 않습니까? 제가 비유 한번 해볼게요. 일본 놈들이 우리 식민지 지배할 때요. 조선의 맥을 끊는다고 어떻게 했습니까? 쇠말뚝을요. 전국 팔도강산 좋은 산이라는 산에 다 박았어요.
네, 맞아요.
그래서 조선이 그럼 패망을 했습니까? 일본이 지금 건재했습니까? 일본은 멸망했고 조선은 다시 살아났어요. 독립했고 이런 나라 만들었단 말이에요. 어떤 놈이 그렇게 얘기할 수는 있지.
음.
그럼 아 그렇구나 뭐 의견이 그렇겠네. 그런데 대통령실 앞마당에다 아예 그걸 박아본다고요? 이게 있을 수 있냐고. 아 들었으면 아 그럴 수는 있겠는데.
아니 그러니까 이 의혹 제기한 지가 언젠데 아니면 아니라고 답변을 해야 될 거 아니야.
말해야죠. 음, 음.
내가 얘기하는 건 의혹이고 우리가 위성사진하고 기자들이 가서 근접 촬영을 했는데 그러면 보니까 아무래도 용도가 의심스러워서 질문을 했으면은 이건 이런 용도로 한 거 무속 아니냐 아니다 이렇게 답변이라도 해야 되는 거 아니냐고.
그러니까 확인할 수 없다. 보통은 이게 아니면은 정확하게 아니라고 나와야 되는 게 대통령실의 의견이어야 돼요.
어. 어.
아, 바로 또 전에 한 걸 보면 바로, 바로 고발이죠.
오해를 주면 안 되거든요. 네, 그렇죠.
바로 고발죠.
바로 고발이거나.
조사받아야 돼, 받아야 되지.
근데, 근데 더 무서운 것은 그 오방이, 저도 그 오방이 뭔지도 몰라요. 근데 저도 들은 얘기로는 그 안에 물건이 뭐가 들어갔는지 모른다는 거거든요.
일 차는 소금이에요.
예?
예.
일, 일, 소금하고 뭐 다른 거죠.
그래서 또 무서운 이야기를 그 이것에 관련돼서 조사를 했던 그 모 목사님께서 이제 사, 사적으로 이야기를 하신 것은 <laughs> 최재형 목사님이 하신 이야기는 예전에 그 건진 그, 그 살아있는 소 가죽 벗기는 그런 퍼포먼스를 했던 굿판이 있었잖아요.
음. 아니 뭐 다 공개했어요. 최재형 목사가 다 하신 거야. 뭐. 어. 음. 네.
그 당시에도 이제 사실 그, 그 벗기기 전에 무슨 마취 주사를 막 소에다가 이렇게 꼽아놓고 의식 상태 잃었을 때 소 가죽 벗긴 다음에 이제 소가 마취 깨고 나서 이제 거의 난동이 일어나는 뭐 이런 일이 있었다고 그러더라고요. 이제 그런 소를 보통은 이렇게 주술, 그러니까 뭐를 바친다 그래요.
네.
그래서 그때 말씀하신 게 혹보다 제물로 바친데 이제 그런
제물로 바친다?
아, 그건 제물 개념이 아닌데.
무서운 것들이, 그런 무서운 것들이 그 안에 들어갔을지도 모르는 거 아니냐라는 무서운 이야기를 하셨는데 심각한 거지.
아니, 그래, 그거는, 예, 그건, 그건 뭐냐 하면은, 이제 귀신이 나타났는데 저쪽에 소가 피를 흘리고 있으면은 그거를 사람으로 착각하고 그리로 가라고.
간다.
어, 그렇게 해서 제물로 바치는 게 아니라 그 퍼포먼스를 하는 거예요.
네.
그거는 일단 속이기 기법입니다.
음.
그건 파묘란 영화를 보면 나와.
어.
그게 원리가. 그런데 문제는 뭐냐 하면은 이게 무속이다 역술이다 하는 부분들이 그 뭘 하고 나면은 뭘 빠뜨려서 뭐 조상묘가 잘못돼서 뭐가 어때서 해서 이유가 끝도 없이 나오는 게 그 무속이고 역술입니다. 스픽스는 말하는 언론입니다. 대세는 유튜브, 그중에서 스픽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여러분이 저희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가 여러분을 사랑하는 네 가지 방법입니다.